오늘의 양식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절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이 정한 때까지는 정한 때, 미리 정한, 미리부터 고정된 작정된 날, 지명을 받은 때, 이런 말은 뭐뭐 앞에와 전에 말고 정하다 만들다는 말에서 유래하여 미리 정한을 의미하며 이것은 날과 함께 이해해야 됩니다. 이 단어는 법정, 재정적 또는 정치적 계약의 완성을 위하여 미리 정한 기한을 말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갈라디아서 4장 2절에 한 번 나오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여기에서 아버지의 후견이라는 말은 일종의 예화로서 미성년 고아에 대한 의례적인 후견이기보다도 아버지의 일생 동안에 이행되는 특별한 후견인을 나타냅니다. 어린아이는 그 아버지가 미리 정한 때까지 후견인이나 청지기 아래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가 분명한 상속자이며 모든 것의 주인, 즉 법적으로 그 집의 주인이었지만은 종보다 더 자유를 갖지 못했습니다. 이는 율법 아래서 노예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확실하게 어디에서 있어야 하는 것을 율법과 복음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신앙의 본질인가 분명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후견인입니다. 이 후견인은 관리자, 청지기, 후견인. 이는 허락하다, 승낙하다, 맡기다, 위임하다, 명령하다, 지시하다에서 유래하여 어떤 것을 돌보거나 위탁받거나 그러한 권한을 가진 자, 즉 관리자, 보호자를 말합니다. 후견인은 아버지가 미리 정한 때 시기까지 보호자인 청지기 밑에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가 분명한 상속자이며 모든 것의 주인, 즉 법적으로 주인이었지만은 종보다 더 자유를 갖지지 못합니다. 후견인, 사전적인 뜻은 역량이나 능력이 부족한 사람의 뒤를 돌봐주는 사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 청지기는 관리인, 이는 집, 식구, 가족, 거처와 경영하다, 관리하다에서 유래하여 집안 일의 관리자, 청지기, 관리자, 감독자를 말합니다. 청지기의 사전적인 뜻은 주인, 즉 소유권자에 맡긴 것을 주인의 뜻대로 관리하는 위탁 관리인을 말합니다. 후견인과 청지기가 같이 사용된 것은 유업을 이을 자가 아직 어릴 동안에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다는 말은 청지기는 후견인을 부연 설명하고 있고 분명히 밝혀주는 역할입니다. 재산 상속 전부를 유익하게 관리할 뿐만 아니라 어린 상속인을 보살펴 돌보고 교육하는 것도 후견인의 임무에 속하는 후견인 역시 청지기를 뜻하는 같은 의미입니다.
후견인은 기업을 얻을 자의 사람을 돌보고 관리하며 인성교육의 중심이며 청지기는 재산을 관리하는 관리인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후견인과 청지기를 말한 것은 유업을 이을 자, 즉 상속받을 자와 어린 시절에 지나는 교육과 재산 전반을 관리하는 책임지는 사람으로 모두를 율법적으로 분리하고 나누어서 종목 종목 하나하나를 교육하여 올바르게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모든 것 중에 하나라도 범법을 하면 모두 범법하는 것이 되고 절대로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온 후로는 믿음으로 후견인과 청지기를 절대로 완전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종과 같은 자를 가르치지만은 믿음이 온 후로는 더 가르칠 수가 없어서 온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일 때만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지 장성한 후로는 후견인과 청지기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장성한 후, 즉 젖을 뗀 후에는 믿음이 온 후로는 종의 아들을 상속할 수 없기에 쫓아내는 것입니다. 창세기 21장 8절에서 10절, 아이가 자라며 젖을 떼고 이삭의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하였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소상이 이삭을 희롱하느니라. 즉 이 희롱하다는 말은 비웃다, 장난치는 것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같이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말합니다. 유업을 이을 자로서 성도는 제비 뽑혔고 로또가 당첨되었지만 아직까지 이용할 줄 모르는 어린아이는 사용할 줄 몰라 후견인과 청지기에게 배울 때에 종과 같이 배워서, 즉 죄인과 같이 되어 이제 믿음이 온 후로는 장성한 자가 되어서는 당첨된 로또 제비 뽑은 것을 마음대로 누리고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훈련 철저히 받아 성도에게 주어진 뽑힌 제비 당첨된 로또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복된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선한 주님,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지만 믿음이 온 후로 그를 내어 쫓고 이제 마음껏 누리는 복된 주인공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